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처럼 이제 주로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이제 Haar Cascade였다면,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 보통 진행하다 보면 학생들 중에 많이 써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dlib라는 알고리즘입니다. 예, dlib. Dlib라는 얘를 해보도록 하죠. 이게 바로 안 되고 환경 설정이 조금 복잡해요. 바로 안 붙더라고요, 이게요. 그래서 여러분 설치하는 방법만 여러분이 배우셔도 이건 좀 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이 시간하고 남은 시간 동안 이 dlib 하고 나면 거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좋은 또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그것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실행하는 것까지 아마 힘들 거예요, 시간이요. 자, 그래서 지금 4분 남았는데 남은 동안에 한번 dlib 세팅하는 걸 먼저 해보죠. 이게 설치가 생각보다 많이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어요. 자, 이 dlib라는 거는 dlib 라이브러리는 거요, 는 얼굴 영상에서 68개의 영상에서 얼굴에다가 68개의 랜드마크 점을 검출합니다. 얼굴의 특성을 68개로 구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특징점을 갖다가 우리가 검출해서 사용하는 게 이 dlib 라이브러리입니다. 자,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기네요. 자, 얼굴의 특징점을 이렇게 찾습니다. 이런 얼굴에 대비해서 이런 특징점을 찾아요. 자, 이렇게 총 68개의 얼굴에다가, 얼굴 모양이죠. 하트 모양 얼굴에다가 눈, 코, 그 다음에 입, 안쪽 입술, 안쪽 입까지 가지고 총 68개의 랜드마크점을 갖다가 얼굴에 매칭을 시켜 찾습니다. 이게 dlib 알고리즘이 가지고 있는 특성입니다. 앞에서 썼던 Haar Cascade는 네모 박스로 칠 수 있잖아요. 거기에 반해서 dlib는 점점 점점 찍어간다는 얘기죠. 좀 더 정밀한 형태였던 얼굴 영상의 특성을 찾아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일반적으로 여기서 데이터 파일을 받으시면 됩니다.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자, 일단 한번 설치를 먼저 해보시죠. 예. 설치하기 가보죠.
설치하기부터 볼 텐데, 자, 먼저 있을 거예요. pip install 하셔서 dlib를 한번 설치를 해보세요. 에러 뜨면, 에러 안 뜨면 그냥 할 거예요. 예. 근데 에러가 뜨죠, 마침 또. 자, 여러분도 이런 에러 뜨나요? CMake라는 에러가 뜰 거예요. 안 뜨면 여러분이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이처럼 설치 시에 CMake 에러, 여러분도 그렇게 뜨나요? CMake 에러. 그냥 install 했어, install 이렇게요. 예, dlib install 했더니 CMake 에러가 뜹니다. 자, 에러가 뜨신 분들은, 예, 안 뜨면 상관없어요. 얘는 이거 설치 시 CMake 에러가 뜨는 경우에요. 여기다가 CMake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역시나 또 마찬가지 얘가 에러 뜰 수도 있어요. 그럼 또 다 뭐 하는 걸 더 해줘야 됩니다. 안 뜨면 상관없어요. 저는 안 떴어요. 뜨는 분 있나요 혹시? 혹시 CMake 설치하면서 이 dlib 할 때 에러가 안 뜨면은 상관없고 뜨시면은 이 CMake를 설치해 주시면 돼요. 또 CMake 때 에러가 안 뜨시면 상관없는데 또 에러가 뜨면 뜨신 분 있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없나요 여러분? 다 CMake 이상 에러 없나요? 아니, 설치 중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세팅을 다시 하면 다시 다 들어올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이걸 갖다가 한번 다시 컴퓨터 다시 restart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어차피 restart 해야 되니까 저도 restart 하겠습니다. 예, 설치하셔가지고 여러분이 다시 한번 들어오신 다음에 restart 하시고 dlib를 갖다가 다 했을 때 앞에 설치해놨기 때문에 requirement에서 already satisfy 한 다음에 아무것도 에러가 안 뜨면 이건 제대로 설치가 된 거예요. 아까처럼 빨간색 화면에 에러가 뜨면 에러가 있는 거고, 자, 여러분도 다 설치한 다음에 dlib 했을 때 이런 메시지가 뜨면은 여러분은 이제 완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안에 있는 내용 이제 그 dlib를 이용해서 랜드마크 추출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다 설치를 하셨으면 얘 하나 더 설치해 주겠습니다. pip 하셔가지고 install 하신 다음에 imutils라고 imutils 이미지 util이거든요. 얘를 설치를 하나 해주세요. 얘는 OpenCV에 있는 이 기능 중에서 복잡해서 잘 사용하지 않는 기능을 개선한 겁니다. 개선한 버전이, 개선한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이미지 할 때 이미지 처리에 사용되는 유틸리티들을 갖다가 OpenCV에 있는 것들이 좀 복잡해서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갖다가 개선한 부분이니까요. 설치를 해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스 코드를 이걸 일일이 다 하려면 시간이 걸려서 <clears throat> 전체 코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전체 코드를 보면서 우리가 테스트를 해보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바로 해보면 안 돌아가고요. 현재 파일 두 개가 필요하죠. 하나는 이 파일입니다. 자, 이 파일 하고 그 다음에 face2 jpg라는 파일, 이 두 개 파일을 갖다가 다시 업로드 해주세요. 여기에다가 업로드 해주시고 얘도 업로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다 여러분이 홈페이지 가보시면 다 제가 올려놨으니까요. 거기에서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우리가 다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잘못 올렸네요. 여기다 업로드 하면 안 되고 이미지 안에다가요. 이미지 폴더에다가, 자, 이미지 폴더에다가 두 개 다 업로드를 했습니다. 얘는 face2고요. face2.jpg입니다. 자, 이걸 가지고 이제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자, 해당되는 라이브러리 업로드 해놨고요. 자, 얘가 이제 우리가 dlib에서 실행이 된가 일단 볼까요? 실행이 되는지 먼저 보고, images가 아니라 이미지 폴더죠. 이미지.
자, 실행을 하면 네, 이미지가 나오죠. 자, 이처럼 랜드마크점 68개의 점을 찍는 거죠. 이렇게요. 얼굴에다가 그 다음에 얼굴 영역도 따로 추출합니다. 이런 결과가 나오는 형태들이에요. 이게 하나, 여기 지금 하나로 되어 있는데 여러 개의 얼굴도 똑같이 나옵니다. 여러 개의 얼굴에다 놔도 동영상을 넣어도 마찬가지로 각각의 얼굴에 있는 랜드마크점을 찍고 얼굴 영역을 추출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눈 영역이나 눈썹 영역, 코 영역, 입술 영역까지 다 우리가 추출해낼 수가 있어요. 이 랜드마크를 이용하시면은요. 그 다음에 이 각각의 눈의 좌표들의 위치점을 계산하면 눈이 깜빡였는까지도 다 체크가 가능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코드 설명을 잠깐 드리고 마무리를 칠 텐데요. 자, 먼저 이 Dlib 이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get frontal이에요. 즉 정면 얼굴 detect 하는 겁니다. 정면 얼굴일 때 detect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예측 알고리즘입니다. 얘가요, DAT가 예측한 라이브러리 알고 68개의 점을 찍는 라이브러리가 되겠어요. 얘를 가지고 이제 예측기를 생성을 했습니다. Shape underbar predict 하셔가지고 얘를 가지고 이제 라이브러리를 올렸고요. 자, 우리가 가고자 하는 이미지죠. 대상 이미지를 갖다가 올렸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제 image util에서 보면 이미지 크기를 갖다가 조정을 했습니다. width 크기를 갖다가 500으로, 즉 가로 크기를 500 사이즈로 줄였어요. 맞춘 거죠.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랜드마크 점을 찍기 위해서는 동일한 크기의 이미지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동일한 크기 이미지로 가도록, 동일한 크기로 되도록 이미지 크기를 변경을 했습니다. 괄호 크기만 변경하면 돼요. 그러면 세로 크기는 알아서 따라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역시나 gray 이미지를 이용하니까 BGR을 gray로 변경을 했고요. 얘가 이제 이 gray 이미지에서 각각의 얼굴 영역을 먼저 검출합니다. 이 네모쳐진 얼굴 영역 있죠? 이 얼굴 영역을 먼저 검출을 해요. 뒤에 1은 여러분이 뭐 그냥 다 1 써놓으시면 돼요. 얘를 갖다가 upsampling 개수라고 해서 여러 개 큰 수를 쓰면은 더 많은 것들을 인식하긴 하지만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전부 다 1로 여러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이제 얼굴 영역의 사각형 박스가 나왔죠. 자, enumerate라는 건 뭘 하냐면 각각의 이 사각형 박스에다가 번호를 붙여줍니다. 1번 얼굴, 2번 얼굴, 3번 얼굴처럼 원래는 이 얼굴 좌표만 있는데 여기에다가 인덱스 값까지 1번인지 2번인지 3번인지를 붙여주는 게 enumerate가 하는 역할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해당되는 gray 이미지에다가 이제 사각형 박스를 쳐가지고 각각의 이제 뭘 구하냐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얼굴 영역에 있는 랜드마크점을 그리려고 합니다.
자, 계산하기 위해서 먼저 배열로 바꿨고요. Shape to np라고 해놓은 거는 shape 되어 있는 얘 이미지를 갖다가 뭘로 바꿨냐면 numpy 배열로 바꾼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뭘 하냐면 util에서 다시 이제 이 rectangular, 즉 사각형 그림에 있는 것들 갖다가 우리가 이제 각각에 쪼개는 거죠. 이렇게요. 이 사각형 영역을 뭘로? 시작점, 좌상단 좌표하고 우하단? 우상단이 좌상단이죠. 예. 좌상단 좌표하고 그 다음에 높이와 넓이, 예, 너비와 높이 영역을 가지고 오는 거죠. 얘가 그럼 앞에서 여러분이 Haar casting과 유사하죠. 자, 가져온 상태에서 이제 rectangle 그리는 겁니다. 사각형 그리는 거는 앞에서 했던 거와 동일한 방법이죠. 동일하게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putText 앞에 보셨죠? putText를 이용해서 글씨를 출력한다겠습니다. 이미지에다가 face 번호를 출력한 거죠. 인덱스 부여된 거 위에서 인덱스 부여된 거에다가 번호를 붙여서 1번인지 2번인지 얼굴인지를 부여하는 거고, 어디에 출력할 것이냐 라는 위치 표시했고, 폰트죠. 폰트. 예. 한글 폰트 사용하는 방법을 앞에 말씀드렸죠. 지금 영문이니까 영문으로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글씨 크기랑 색깔, 두께까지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여기 shape 구했잖아요. 예, 랜드마크 구했을 겁니다. 이 랜드마크 구한 거, 예, 해당되는 랜드마크 찍어주는 거죠. 랜드마크를 가지고 와서 각각 좌표에다가 조그만 원을 찍는 거죠. 해당되는 이미지의 중앙점 좌표, 그 다음에 반지름. 예, 반지름을 3으로 해서 해가지고 빨간색 점으로 해가지고 찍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를 마이너스로 해놓으시면 얘는 그냥 원을 그리는 게 아니라 채워진 원을 그린다는 얘기입니다. 예, 채워진 원을 그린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점 찍는 거죠, 이거요. 왜냐면 반지름이 적기 때문에 점 찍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해서 이제 뭐 하냐면 얼굴 수에서 얼굴이 몇 개인지, 몇 개 얼굴이 검출되어 있는지 해당 얼굴의 각각의 왼쪽, 오른쪽의 좌표 값들을 출력하는 거죠. 각각 사각형 박스의 왼쪽, 위쪽, 아래쪽, 아래쪽에 각각의 좌표들을 찍어 보준 겁니다. 최종적으로 출력을 했더니 이제 이런 식의 출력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해서 이제 얼굴 영역 그려주고 그 얼굴 영역 안에 있는 이와 같이 랜드마크 68개를 찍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앞에서 배웠던 Haar cascading보다 훨씬 더 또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죠. 정면으로 되어 있지만 정면이 아닌 경우도 잘 찾아집니다. 약간의 옆으로 가도 잘 찾아지는 게 이러한 이 Dlib를 이용한 얼굴 찾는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걸 이용해서 뭐 다양한 형태를 구현할 수도 있어요. 눈 영역만 추출할 수 있고 얼굴 영역만 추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이 Dlib를 이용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걸 이용하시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초기에 이 세팅하는 부분에서 헷갈려하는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렸고, 기본적으로 랜드마크 찍는 부분만 잠깐 소스 코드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이런 것들도 있고요. 마지막에 이제 하나 더 보자면, 우리가 이제 이거는 실습은 여러분이 따로 해보셔야겠지만, 우리가 보통 이제 얼굴을 추정하기도 하지만 주로 많이 또 영상할 때 사용하는 것들이 동작을 갖다가 추적하는 것도 합니다. 동작 추적을 많이 쓰는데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 스켈레톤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자, 스켈레톤을 사용하는 부분인데, 이거는 각각의 몸체에 대표 선을 그어서 적인 선을 그어서 선의 움직임을 추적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영상이 있다면 이와 같이 각각의 점을 찍고 전체 동작의 점을 찍고 이와 같이 선을 그어서 뼈대가 있으면 뼈대의 움직임을 추적하는 것들이 스켈레톤인데, 그러한 것들을 구현한 알고리즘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요. 우리가 뭐 OpenPose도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은 API에는 주로 많이 쓰는 것들이 OpenPose. 여러분이 OpenPose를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잠깐 소개드리려는 MediaPipe. MediaPipe도 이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MediaPipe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 그대로 설치를 이렇게 해주시면 설치가 되고요. 얘는 실행만 해볼 겁니다. 실행만 시간이 없어서 이와 같이 MediaPipe 실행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사용되는 이미지가 이제 face 3 하나 드릴 텐데, 자, 얘가 이제 face 3.mp4입니다. 얘도 업로드를 여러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런 다음에 주석을 제가 달아놨으니까 여러분이 참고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MediaPipe가, 자, 이게 MediaPipe를 실행하다 보면 이제 오류가 떠요. 자, 이것도 지금 MediaPipe를 못 찾는다는 애가 오류가 뜬단 말이에요. 예, 설치를 했는데 오류가 뜨는 이유는 이게 버그 같은데, 이런 오류가 뜬다면 만약에 실행했을 때, 자, 이런 오류가 뜰 수가 있어요. 이런 오류가 뜬다면 아래 코드를 실행했을 때 설치 폴더에서 설치 폴더를 확인해서 이쪽으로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이 MediaPipe 파일을 이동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어디에 설치했을까요? 근데 이 내용들 여러분 인터넷 찾아보시면 이런 것들 여러분 검색할 수 있어요. 바로 실행이 안 되더라고요, 이거요. 주석은 달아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이 부분들이 오류가 뜬 부분들은 못 찾아서 그러면 설치가 기본적으로 설치할 부분이 잘못 설치가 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설치 폴더에 가지고 와서 이 폴더로 옮겨 주셔야 돼요. 아나콘다 폴더로 옮겨 주셔야 인식이 됩니다. 자, MediaPipe를 어디다 설치했었죠? 설치된 폴더가, 그래서 진우씨도 아마 설치를 해가지고 리부트 해가지고 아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상 없이 실행이 되거든요. 이 Dlib 부분은 해보시고, 다만 이제 MediaPipe를 말씀드린 이유는 MediaPipe도 많이 이용하니까 해보는데 설치할 때 이게 에러가 떠요. 에러가 뜨는데 이 MediaPipe 설치한 폴더가 달라서 그래요. 그래서 저도 지금 설치가 달라서 그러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설명만 드렸는데, 혹시 에러 뜨신 분은 따로 물어보시고, 해당되는 설치 어디 설치되는지 확인해서 그 폴더를 갖다가 이쪽으로 옮겨주세요. 이 MediaPipe 설치되어 있는 것도 옮겨주시면 이상 없이 동작이 됩니다. 그것만 체크하시면 MediaPipe 쓸 때 전혀 문제가 없어요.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평강씨는 끝끝내 이제 못 돌아오시네. <laughs> 설치하면서요. 그래서 간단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역시나 이것도 역시 설치할 때 오류가 안 잡힌 것 같아요. 자, 일단 수업 내용은 Dlib 여기까지요. 그 다음에 이제 MediaPipe 부분 여러분 참고하라는 얘기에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오류가 뜨니까 오류 뜰 때 이런 부분만 한번 수정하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드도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해놓은 거니까 원래 있는 코드를 좀 바꿔놨어요. 그래서 앞에서 배웠던 코드랑 유사하게 좀 수정을 해놨으니까 여러분 사용을 해보셔가지고 스켈레톤을 쓰신 분들이라면 따로 질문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3일간 여러분 수업 받느라 고생하셨어요. 여러분이 오프라인에서 안 받으신 분들도 온라인상에 있는 거 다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여러분이 받으시고, 자, 그동안 수업 받느라 수고하셨고 프로젝트들 잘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